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오일 밤 열 시 사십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코스피 이백 삼십 분봉 차트를 가지고 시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일단 뭐 이런 것들은 좀 지우겠습니다. 예, 예전에 표시했던 것들, 여기서 올라갈 때 계산했던 것들인데 이미 틀렸죠. 예, 그리고 어제 말씀드린 게 쌍바닥이 형성이 되고 있, 있는 과정이다. 어제까지는 아직 안 생겼었고 오늘 아침에 생겼죠. 고점이 생기면서 꺾였기 때문에 이 라인을 돌파하면, 예, 이 라인을 돌파하게 되면 마인드를 상승 쪽으로 가져갈 필요가 있다. 예, 여기나, 예, 일단은 여기부터 대략 삼백이십오 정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대략 요 정도 보고 더 가게 되면 저 위로 가겠죠. 예, 일단은 여기까지만 보고, 근데 그거는 이제 돌파할 때 얘기고, 돌파를 못하면 이리로 간다. 이거보다 더 빠질 수도 있다. 뭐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이렇게. 아, 이건 오늘 흐름이니까 어제 기준으로는 예, 이렇게 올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삼백십 선을 좀 이탈할 것 같은 그런 위치 정도로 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어, 그 관점은 이제 똑같죠. 예, 어제 말씀드렸던 거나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똑같습니다. 단지 상승에 대한 이제 쌍바닥이 나와 완성이 됐고 이제 돌파를 해야겠죠. 예, 그래서 기준선이 하나 나왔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어, 요 추세선은 어제하고는 좀 다른 추세선이죠. 어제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까지였죠. 어제 마지막에 고점까지 이렇게 갔었는데 오늘 아침에 요게 생겼기 때문에 바꿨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예, 바뀌었죠. 각도가 바뀐 거죠. 이거하고 평행선을 다시 여기다 만드는 거고. 아, 이렇게 보니까 참 이런, 아이고, 이렇게 보니까 참 만일에 이렇게 어제의 저점을, 저점과 지난번 저점, 저점끼리 연결하고 이걸 복사해서, 이걸 복사해서 이렇게 됐다면, 네. <laughs> 아닌가? 예. 조금 모자르네요. 예. 대충 가늠할 수도 있었겠다, 뭐 이런 생각도 들지만 뭐 그거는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는 거니까 이런 거는 뭐 그냥 한번 상상 정도 <laughs> 해보는 걸로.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시황은 어제 말씀드린 견해 그, 그대로 유지하고 기준점이 생겼기 때문에, 기준선이 생겼기 때문에 뚫고 올라가면 이쪽 방향, 일 차적으로는 여기, 이 차적으로는 저 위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고 내려오, 아래쪽으로 계속 내려오게 되면 삼백십은 뚫릴 것이다. 그 아래 어디까지 갈지는 조금 애매하지만 일단 삼백십은 뚫릴 가능성이 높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했느냐. 뭐 시황은 그렇고요. 예, 오늘은 그렇다면 어떻게 했느냐. 미국 시장이 상승을 했습니다. 나스닥 백이십 포인트, 다, 다우 이백사 포인트 상승을 했죠. 우리 시장도 당연히 상승해서 시작을 할 가능성이 있는데 너무 조금 상승했죠. 예. 그래서 이쪽을 일, 이쪽 헤지 영 점 오, 예, 영 점 오 정도 이런 비율로 해서 어제의 실수를 <laughs> 두 번 하-, 다시 하지 않기 위해서 하방, 하방에, 아, 하방을 조금 더 강하게 해서 진입을 했습니다. 진입을 했는데, 아, 이 라인이 제, 저는 그냥 대충 걷다고 생각하는데 이 라인이 중요한 라인이었나 봅니다. 여기서도 멈췄고, 여기서도 멈추고, 여기서도 오늘 내려오다가 여기서 멈췄지요. 예, 말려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추세선과 이 사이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상황인데, 어, 일단은 어느 정도는 뭐 내려오는 과정에서 여기 뭐 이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중간에 정리를 해서 많이 남기진, 아니, 그 많이 보유하지는 않습니다. 좀 내일 어떻게 될지, 또 얘들이 또 상승을 해서 아침에 높게 시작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런 모습을 보인 다음에 일부 정리를 하고 이제 조금만 남겼죠. 예. 아래쪽으로 가는 건, 위쪽으로 가는 건 뭐 아침에 넣어놓은 거 그대로고, 예.
그래서 내일은 올라가도 괜찮고 내려가도 괜찮은 그런 상태를 만들어 놓고 끝을 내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처럼 이런 바보 같은 짓을 <laughs> 하지 않기 위해서 <laughs> 예, 그렇게 해서 그렇습니다. 그 오늘 뭐, 음, 일단 흐름은 아직은 아래쪽을 계속 보고 있는 것 같고요. 아직은. 그래서 내일 이 라인을 돌파하기 전에는, 전까지는 하방 관점을 유지하겠지만 여기를 돌파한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상승 쪽으로 조금 더 추가 투입을 하고, 그래서 한 여기 정도 바라볼 예정인데, 그렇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고, 현재까지는 예, 그렇게 되기 전까지는 계속 이 방향, 예, 이 방향을 바라보고 있, 있다. 예, 여기서 뭐 아무리 이렇게 나왔어도 쌍바닥 모양도 이렇게 나, 만들어졌어도 돌파하기 전까지는 이 흐, 이 방향을 예, 고수한다. 단지 틀릴 경우를 대비해서 항상 헤지를 하는 거, 예, 그런 걸 잊어먹지는 않고 있다. 오늘은 그렇게 스스로와의 약속을 지켰다. 뭐 요 정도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모를 조금 옮겨야 되죠. 예, 조금 옮기는데 삼백십은 하회할 것 같으니까 아예 요렇게 하죠. 예, 윗선을 삼백십 정도에다가 맞추고 아랫선은 더 내려올 수도 있다. 이것도 뚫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렇게 후회가 남는 게 뭐냐면, 여기, 아, 이 네모는 이제 지웠다가 다시 그렸기 때문에 그런데, 애초에 표시해놨던 이 네모의 윗선은 이제 여기죠. 여기고 아랫선은 이 네모를 조금 더 내려서, 예, 아, 조금 더 내려서, 예, 아랫선은 이 정도 됐을 겁니다. 어, 여기쯤 그죠? 예. 그래서 매매를 차라리 얘 기준으로 했었다면 <laughs> 딱 좋았을 텐데 <laughs> 라는 생각도, 예, 그런 아쉬움도 좀 있지요. 예, 어쨌든 얘는 이제 자기 할 일을 다 했으니까 일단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뭐 많이 남겨둘 필요도 없고, 얘도 좀 지우고, 그렇게 해서 향후에 이제 어느 정도 방향을 가늠할 수 있는, 아, 대략적인, 어, 예상 목표치를 네, 정해놓은 딱 두 개 정도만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되겠죠? 예, 그러면 오늘은 요 정도 하도록 하죠. 예, 요새 말이 많았는데, 예, 오늘은 좀 일찍 끝나겠습니다. 더 할 말이, 예, 그게 다지요. 예, 이거 여기다 그어 놓으면 안 될 것 같고, 요렇게 그어 놔야 되겠죠? 아이고, 요렇게, 네, 요 정도 그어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요거는 색깔을 좀 바꿔서 빨간색? 예. 네, 요 정도 그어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